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 하단 부분, 제목 부분에 가격이 나가니까 요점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만나보실 차량 가성비의 끝판왕이죠. 기아의 더 K9 3.8 플래티넘 3 등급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8년 11월에 등록한 2019년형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12만 킬로 운행하였고요. 미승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K9. 자, 권 팀장이 이전에 이제 뭐 카니발을 리뷰해드리면서 항상 했던 말 있죠. 뭐냐, 중고차는 풀옵션. 자, 오늘 만나보실 차량 K9 플래티넘 3 등급의 풀옵션 차량입니다. 무려 추가 옵션이 대략 1080만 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조회하다 보니까 와, 이 옵션 값만 해도 경차 한 대 값이 이 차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신 대로 뭐가 들어가 있냐? 안에 프리미엄 컬렉션, VIP 시트, 듀얼 모니터, 렉시콘 사운드, 썬루프까지 전부 다 들어간 차량이고요. 이 옵션 값을 조회해 보니까 약 1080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두 번째 구매 포인트가 뭐냐면 구독자분이 대형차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용도 이력이 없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권 팀장이 영상 때마다 외치죠. 중고차는 풀옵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전면 보시면은 자, 본넷 상태 아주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고요. 자, 앞쪽 보시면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래쪽 하단 부분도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제 전방 카메라 around view와 함께 앞쪽 레이더판 장착된 모습 찾아보실 수 있고요. 자, 이 K9은 이 반자율 주행이 굉장히 잘 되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지금 요 등급을 지금 저는 타고 있습니다. 이 플래티넘 3 등급을 타기 때문에 K9도 궁금하신 점들 저한테 문의 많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고요. 자, 앞쪽 보신 대로 번호판 두 자릿수 보이시죠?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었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좋습니다. 제가 왜 그런 말씀드리냐면 이게 직접 타고 다니는 사람하고 판매하는 사람하고 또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K9을 직접 타고 다닙니다. 그래서 저는 플래티넘 3 등급을 타고 다니는데, 그러니까 K9에서 장단점을 잘 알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권 팀장 믿고 문의 많이 주시면 좋은 정보 같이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휠 상태 볼게요. 자, 휠 상태 보시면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또 이제 겨울철 이제 슬슬 찬바람 불고 있죠. 자, 이제 눈 오고 그러면 겨울철에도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자식 사륜구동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찾아보실 수 있고요. 이 플래티넘 3 등급부터 이제 전자식 사륜구동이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보신 대로. 자, 이렇게 보면 검정색 바디인데 뭐 문콕 하나 붓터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 보시면 대형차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거죠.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뒤에 휠 상태 볼게요. 아주 약간 여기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다는 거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35% 정도 남았습니다. 자, K9, 더 K9 차량이야말로 정말 가성비가 좋다는 게 저도 타면서 느낍니다. 저도 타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저도 K9을 선택한 차주로서, 오너로서 구독자분들에게 또 좋은 차를 또 선보여 드리려고 이렇게 또 영상 찍게 됐는데, 오늘 이제 만나보실 차량은 이제 풀옵션 차량입니다. K9에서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자, 보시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올라간 모습 찾아보니까 삼각대 안에 뭐 내부는 깨끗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차량도 매입해 갖고 전부 다 실내 클리닝을 맞춰놨어요. 그러니까 구독자분들 그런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까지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반대쪽 휠 상태 볼게요. 자, 휠은 아주 미세하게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반대쪽과 동일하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끗하죠. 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에도 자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 휠 상태 보시면 요 한쪽 부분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만 있고 나머지는 아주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옵션. 근데 저는 이 옵션을 볼 때 내가 차를 가족들이랑 많이 타냐, 나 혼자를 타냐에 따라 옵션을 선택한 부분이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자, 제가 그거는 안에 들어가면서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이게 일반적인 오디오는 크렐 오디오지만 이거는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됐습니다. 안에 DVD랑 해서 렉시콘 사운드 150만짜리가 들어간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그 줄무늬가 격자 줄무늬가 들어갔죠. 이게 나파 가죽이 들어갔습니다. 퀄팅 나파 가죽이 들어가면 요게 이제 격자 무늬로 들어갑니다. 저는 그냥 일반 시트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거는 플래티넘 3에서 저는 VIP 시트만 들어갔는데 요게 좀 차이가 있고요. 자, 이게 지금 150만 원입니다. 옵션이. 자, 자, 왼쪽에 보시면 만나보실 게 바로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동 핸들, 오른쪽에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자, 천장에 이렇게 A pillar 흡연 흔적 없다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유보 가능한 롬미 라이패스, 이게 월 5,500원만 내시면은 아주 편안하게 원격으로 시동 걸고 끄고 창문 내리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해요. 꼭 가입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게 대형차에서 또 만나볼 수 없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썬루프 있는 차들이 많지가 않아요. 대형차에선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추가 옵션으로 약 80만원 합니다. 추가 옵션으로. 또 뭐가 들어가 있냐, 이 커튼 나파가지고 이제 프리미엄 팩하고 이 ambient랑 묶였어요. 요게 320만원 합니다. 요게 이제 ambient 있는 색깔로 변경할 수가 있고, 요게 또 차이고요. 자, 주행거리 약 12만 킬로, 12만 킬로에서 모든 warranty는 끊었습니다. 그러나 차량 상태 너무 좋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뭐 요런 거는 계기판은 뭐 구독자분들 많이 보셨으니까 뭐 이렇게 뭐 네 가지 타입으로 바꿀 수 있는데, 저는 뭐 평상시에는 그냥 전 요 타입으로 해놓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냐, 이 우드 그레인 이런 것도 다 옵션입니다. 지금 돼 있는 게 우드 그레인 들어가는 게 옵션이고, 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USB 단자, 10V 단자, 자, 12.3인치 대화면 내비게이션과 함께 around view 화소 체크해 줘야죠. 자, 화소 체크, 깨끗한 모습 잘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 보시면은 뭐 이런 기본적인 뭐 통풍 시트나 이런 거는 제가 기본적이니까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 뭐 영상에서 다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영상이 또 지루한 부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뭐 기본적입니다. 이런 통풍하고 열선은 대형차에서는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다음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저는 솔직히 이런 게 더 중요합니다. 왜냐면 키가 3개. 저도 타고 다니는 차가 키가 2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차는 카드키. 왜 그러냐면 이 카드키가 해도 24, 5만원 합니다. 카드키 하나만 해도. 있는 거고 없는 거고 차이가 있겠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 다음에 홈, DIS, around view 확인했죠. 그 다음에 후석 전동 커튼. 자, 제가 영상 때마다 저 후석 전동 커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얘기할까요? 자, 제가 옛날에 다른 차를 매입했는데 저게 부러졌습니다. 근데 저게 부러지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꼭 체크해 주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보시면 전방 감지기, 그 다음에 안에 내부 또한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보실 수 있고요. 자, 바로 요 부분입니다. 이 DVD가 요게 아래가 숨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게 렉시콘 사운드랑 150만짜리 묶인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게 원터치 이렇게 누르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이 부분 참고하셔서 구매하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뒷좌석 한번 봐드릴게요.
자, 제가 아까 이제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옵션 부분인데, 자, 이 플래티넘 3에나 이 화장 거울이 들어가죠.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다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제가 왜 아까 여러 명이 타냐 혼자 타냐를 물어보면, 자, 어린 자녀가 있으면 모니터가 있으면 좋겠죠. 어린 자녀들이 모니터가 있으면 유튜브를 저기 핸드폰이랑 연동해서 틀으시면 이 뒷좌석에도 볼 수가 있고, 내가 평상시에 운전을 혼자 많이 한다 그러면은 썬루프하고 저는 오디오하고 그 다음에 이 나파 가죽 들어간 옵션을 추천하지만, 뭐 이렇게 평상시에 뒤에 가족도 많이 타고 다니면 같이 다 누구나 함께 이용하실 수 있는 뒷좌석에 이렇게 통풍 시트와 함께 열선 시트, 이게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전동 시트도 여기 다 옵션이에요. 다 이게 묶인 건데 이게 들어가 있는 게 전부 다 좋지 않냐라는 걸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평상시에 차량을 구매하실 때 혼자 타냐 만약 여러 명 타시냐, 나는 그래도 옵션이 정말 많은 걸 원하시냐, 이런 거에 따라 기호에 맞게끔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 차량도 권 팀장이 직접 매입해 갖고 이 안에 내부는 전부 다 실내 클리닝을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어느 차량보다도 깨끗하다, 안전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천장에 이렇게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안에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자, 이런 기능들은 오셔서 만나서 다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건 뭐 다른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많이 보셔갖고 저는 뭐 충분히 아실 거라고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리고, 이 VIP 시트, 그 다음에 통풍 시트, 듀얼 모니터 250만원짜리 썬루프 전부 다 들어갔기 때문에 이 차량의 추가 옵션 비는 약 1080만원 들어갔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면 이 뒷좌석 이 스피커가 하나씩 더 들어갑니다. 저 아래쪽으로. 렉시콘 사운드 들어간 차는 2열에 이렇게 저 동그랑이 하나씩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옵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뭐 이런 프라이버시는 뭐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요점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만나본 더 K9 3.8 플래티넘 3 등급 풀옵션 어떠셨나요? 자, 풀3하고 풀2하고 차이를 구분 짓는다면 바로 전자계기판과 함께 전자 서스펜션의 차이입니다. 풀2는 전자계기판하고 전자 서스펜션이 빠집니다. 그러나 풀3는 전자계기판, 전자 서스펜션, 사륜구동까지 기본 적용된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요게 풀2하고 풀3의 차이입니다. 자, 기아의 더 K9 3.8 플래티넘 3 완전 풀옵션 차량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자, 옵션은 제가 영상 다른 보셔도 충분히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구독자분들이 제가 보니까 차량을 구매하기 전 그 차량에 대해서 뭐 옵션이나 이런 걸 많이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딱히 설명을 안 드렸습니다. 근데 그러나 이 차량은 전부 다 들어간 풀옵션 차량입니다. 왜냐면은 보신 대로 추가 옵션이 약 1,080만 원 들어가기 때문에 전부 다 들어간 진정한 풀옵션을 원하신 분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걸 말씀드리고요. 자, 또 대형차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이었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고지드립니다. 자, 정리해서 이 차량 스펙 다시 해서 말씀드리면 2018년 11월에 등록한 2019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2만 킬로 운행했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가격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영상 시청하기 전에 제목 아래쪽에 나가니까 꼭 참고해서 구매하시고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